27일 방송된 JTBC 싱어게인 예선 2라운드 팀 대항전이 펼쳐졌다. 예선 올 어게인의 빛나는 17호 가수와 록스피릿으로 무대를 장악했던 13호 가수가 팀으로 만났다. 두 분이 뭉치면 무대가 터질 것이라는 윤도현의 예상대로 이들은 댄스곡인 이현우의 꿈을 록 스타일로 편곡, 압도적인 고음의 무대를 완성했다. 이에 규현이 정신이 몽롱해졌다. 내가 뭘 본 거지 싶다. 대환장 파티다라고 극찬했다면 김이나는 정말 이국적이면서 세상 매운 무대다라고 평했다. 이에 맞서 강렬한 개성과 가창력으로 중무장한 63호 가수와 추노의 OST 바꿔의 주인공으로 올 어게인을 획득한 20호 가수가 출격했다. 이들의 선곡은 김현식의 넋두리다. 에너지 넘치는 무대의 심사위원들은 귀한 무대라고 입을 모았다. 특히나 이선희는 멋있게 잘 봤다. 두 분이 처음부터 끝까지 서로를 바라보지 않더라. 그럼에도 호흡이 딱 맞는 걸 보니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는지 느껴지는 순간이었다. 가수의 감정이 너무 과하면 청자들은 움칫하기 마련인데 도리어 빠져들게 되는 무대였다. 연륜이 느껴졌다고 칭찬했다. 그러나 승자는 단 한 팀 5대3으로 20호 가수, 63호 가수가 승리를 거뒀다. 28일 싱어게인이 측에 따르면 이날 정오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싱어게인이 사회 무대를 수놓았던 곡들이 정식 음원으로 발매됐다. 이날 발매된 싱어게인이 EP4 앨범은 2라운드 팀 대항전 경연곡으로 구성되었으며 타이틀곡 30호 33호, 호향호재, 박하사탕을 비롯해 11호 42호, 믹스커피, 흐린 기억 속의 그대, 4호 57호, 킁콩땅콩, 블로리아, 20호 63호, 스페이스 2063, 넋두리, 13호 17호, 유교걸, 꿈, 37호 48호, 비가이즈, 점점까지 총 6곡이 수록됐다. 한편 싱어게인이는 한 번 더 기회가 필요한 가수들이 대중 앞에 다시 설 수 있도록 돕는 리부팅 오디션 프로그램으로